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수비님 잘하세요?
네.
아, 좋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파이팅! 어디 갈까요?
여기 어때요?
좋습니다.
이요. 네. 일단 저도 안 보여요.
네, 오른쪽 기는지는 이쪽은 아니고,
낙하산, 얘네 안 건너겠다. 다리 안 건너네.
네, 강 건너고 이쪽 우리 쪽에는 아무도 없네요.
하틴, 하틴 프리.
오케이,
네, 우리 쪽도 없고, 하틴 프리.
나이스 샷. 네, 확인.
하틴 가도 되겠다. 개꿀.
네,
저 오토바이 있어요.
오케이. 자기장까지 꿀,
개꿀.
꿀, 꿀.
삼각, I love you 부터.
어우, 저도 상가방 개꿀, 커플 가방
개꿀. 요새 삼가방 좀 예뻐졌지 않아요?
꿀. 맞아요.
마이크로 우지 개꿀.
아, Good. 텐션 좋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일뚝 개꿀. 싸워라.
열심히 싸워라 싸워. 우린 그때 살짝 가서 뒤치기.
오, 큐비즈 개꿀. 4배율 개꿀.
꿀. 꿀듀오네요. 꿀듀오. 개꿀.
끝, 끝, 파밍 끝.
오케이, 그러면 오토바이 타고 바로 출발하시죠. 출발!
오빠 달려.
언니 달려!
오빠는 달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후!
오!
아, 좋네요. 좋아.
스무스.
아, Good. 부드럽게.
와우.
꿀.
꿀, 꿀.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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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잠깐만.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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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필요한 거 드세요.
감사합니다. 다 필요하네요.
갬동?
Good. 갬동. 갬갬동.
약간 거진.
아, 지금 사랑에 빠질 뻔했습니다, 지금.
고고고.
Go go.
네, 남자친구입니다. 까비.
까비.
뒷자리 타겠습니다. 저 오토바이 타다가 죽는 거 싫어합니다.
네. <laughs> 천천히 가겠습니다. 남자친구 있답니다.
아, 7탄 여유 좀 있으세요?
네, 저 안 쓰는 거 30발.
조금만 주세요. 오케이, 감사.
갬동?
감사. 아우, 갬동. 또 사랑에 빠질 뻔했습니다. 아, 좋아.
오케이, 곤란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네.
아, 근데 무서운데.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해요? 이 집 갈까요?
괜찮습니다. 우리 꿀 듀오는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린 치킨 듀오입니다.
네. 개꿀 치킨 듀오.
개꿀.
꿀.
이 집 약간 무섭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 차금 이쪽으로.
그러면 40초 남았거든요. 빨리 가야 돼요.
네.
상당히는 아닌데 조금 여기 나온다. 어! 아, 잠시만. 아! 님 조심. 낙상. 잠시만. 아, 씨발.
하나 킬.
하나 킬?
네, 하나 킬.
하나 더 있었어요. 두 명 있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네. 아, 거기 나무 위에 있나요? 애니? 아, 님 여기네요.
저기 바위.
저기 방향 좀.
저한테 335 바위.
335 폭 조심. 하나 확킬인가요?
네, 하나 확킬했어요. 각이 나옵니다. 지금 움직여야 돼요, 제.
저희 그냥 가면 안 됩니다. 그냥 갑니다. 어디? 아, 발견.
저기 발견.
Kill, kill, kill. 하나 더 있어. 바위 위에.
Good shot.
335 위에 바위 위에 있던데?
네.
걔 아니에요? 얘가 죽인 건가?
걔가 걔요, 걔가 걔요.
그냥 튈까요?
걔가 걔요. 그거.
저희 황금이니까. 아, 여기.
아, good shot.
킬?
네.
살릴 수 있나?
들어갈게요. 제가 갈게요. 안에 들어가서 살릴게요. 들어가서.
님 너무 아픈데 좀 들어와 주세요.
네, 제가 들어가서 살려야 돼요. 제가 들어가서 살리는 게 맞아요.
여기 없겠지? 네네네.
오케이.
좀만 더.
오케이.
구상 많추?
네, 5탄 많이 있어요?
아, 저 옷단 얘 거, 얘 뒤에 있는 애 거 파밍하세요.
오케이.
저 옷탄 별로 없어요. 조심. 왼쪽, 왼쪽. 삼뚝, 백구.
오케이.
와, 내가 이 군용조끼를 잡았네.
아, good. 오,
잠시만. 저기 가야 돼요. 이거 아프다. 자기장.
깜짝이야. <laughs> 오케이, 다행히 자기장 아까워요.
네네네. 일로, 일로, 일로 갑시다.
오케이.
아, 바로 앞에 들리.
됐다.
S방향 애미사, 사진기사 한 명 있네요.
오케이.
일단 자기장 1.
자, 이제 엎드려서 움직이시죠. 오케이.
저 여기 치킨 갈게요. 아, 여기 치킨 타기 너무 좀 그런데.
오케이. 저기 애니 방향, 애니 방향 바위, 애니 바위, 애니 바위.
네, 애니, 애니. 아, 발견. 아, 쟤 우리 봤다. 아, 나 너무 아픈데. 부상.
한 마리 기절했는데 살리고 있어요.
아, 저기도. 165 바위 뒤.
오케이.
쟤 안 와야 되나? 쟤 와야 될 텐데.
쟤도 와야 돼요.
아, 나 수류탄 던졌는데. 정신.
왼쪽 애들인가 보다.
어, 쏜다. 거기다, 발견.
어디에요? 어디에요?
아, 쟤 피인데. 피해, 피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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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2대1, 2대1. 네, 글로 갈게요. 아, 발견. 돌 뒤. 아,
오케이! 에이! 우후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오케이.
저 갈게요.
꿀. 네, 고생하셨어요.
떠가지고.
네. 꿀.
개꿀?
개꿀. 꿀듀오. 아, 좋습니다.
몇 킬 했어요?
2킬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물결표 나이스.
부장님. 부장님 감사합니다. 아, 역시 또 오늘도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부장님.
유튜버예요?
유튜브는 아니고요. 저희 우리 트위치에 스타우기 제 아이디 검색하시면 그 배린이 방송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 시간 있으시면 한번 들어오세요.
나 방송
이거는, 네, 이거는 아마 영상으로 좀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출연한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사용해도 괜찮죠?
나 부끄러운데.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놀러 오세요.
네, 놀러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